Nuclear launch detected.
아트TV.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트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영덕으로 피문어 탐사를 나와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버디부터 보시죠. 자, 첫 번째 버디입니다. 자, 등장부터가 심상치가 않죠. 씨알 좋은 돌문어를 잡았는데 피지컬의 끝판왕 시크릿 주주입니다. 오랜만에 같이 출조하는데 재밌게 지금 돌문어랑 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버디 원킬형님이십니다. 자, 등장부터가 예사롭지 않죠. 도다리를 한 마리 잡아서 심해 중에 있습니다. 자, 원킬형님도 실력이 좋으신데 두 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자, 해루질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잡는데 이것은 어, 돌게, 그 박하지라고 하죠. 이렇게 간장게장 또 많이 담아서 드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주로 이제 잡아가면 씨알 괜찮은 것들은 국물용으로, 살이 좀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괜찮은 씨알에 돌게 두 마리를 접수합니다. 국물용으로 딱이죠. 자, 이렇게 인증하고, 그리고 지나가는 어, 시크릿 주주가 있길래 와, 보니까 이제 초반부터 이제 대게를 잡았네요. 대게, 영덕 대게. 와, 대단합니다. 저거 딱 보면은 어딘지 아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 근데 좀 보자고 하니까 자꾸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아, 저기 멀리서부터 뭔가를 발견하고 이제 잡으려고 이렇게 덕다이빙을 준비하고 있었네요. 아, 방해해서 진짜 미안하네요. 아, 승질을 얼마나 내는지. 자, 이렇게 씨알 좋은 돌문어를 잡아서 깔끔하게 후킹해서 올라옵니다. 요즘은 이제 돌문어가 끝물이다 보니까 잡으면 무조건 키로가 거의 넘는다고 봐야죠. 작은 것을 찾기가 그나마 그게 더 어렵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피문어 시즌으로 넘어가는 단계고 돌문어는 끝물이다 보니까 잡으면은 굉장히 씨알이 좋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또 뭔가를 서로 같이 발견하고 네가 내려가라, 아니 형님이 내려가십시오, 이렇게 서로서로 미루면서 이렇게 한참을 그렇게 하다가 제가 내려갑니다. 그것은 바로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뭐 서로 잡기 싫어가 그런지 <laughs> 막 미루고 그랬네요. 저 딴에는 이제 성민이가 잡는 거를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또 안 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잡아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용할 칼은 티타늄 칼입니다. 티타늄 칼로 이렇게 방열을 합니다. 그래서 심해를 해서 이렇게 조과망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둘이 뭔가를 발견하고 시크릿 주주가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는데, 아, 수심이 그래도 굉장히 꽤 있네요. 저 정도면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내려가서 딱 이렇게 덮쳐서 잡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갈고리를 짧게 잡죠. 긴 갈고리일수록 이렇게 길게 잡으면 이렇게 저항도 심하고 힘을 제대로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잡아서 도다리를 찍거나 무늬오징어 같은 거 이렇게 찍어서 잡으면 굉장히 쉽습니다. 힘을 받기가 좀 좋죠. 이런 꿀팁은 아무나 가르쳐 드리지 않죠. 자, 그리고 레이저 포인트로 뭔가를 발견하고 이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자, 돌문어가 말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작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잡고 나니까 묵직한 것이 진짜 이거는 이 킬로그램가 넘고 삼 킬로그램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는 진짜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 아까 전에 그 처음에 돌게 두 마리랑 이렇게 조과망에 넣어놨는데 어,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어? 그래서 개털이, 어, 비, 개털이 아니고, 아이고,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돌게 두 마리와 돌문어 한 마리가 사랑에 빠지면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은 자, 성민이가 말씀드린 순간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뭔가를 발견하고 돌 밑을 이렇게 후킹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 아까 그 보기 힘들다는 키로 미만의 이런 돌문어 한 마리를 잡아서 올라옵니다. 먹음직한 사이즈에 그래도 돌문어를 한 마리 잡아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주 좋네요. 성민이 역시 잘하는 것 같습니다. 주주, 주주 이꼴 성민. 자, 그리고 성민이가 갑자기 부릅니다. 형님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시그널을 보내면서 하길래 제가 이콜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뭐 딱히 도와줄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영상 하나 찍어보라고 이렇게 돌문어를 못 빼내고 있길래 제가 이렇게 후킹해서 올라옵니다. 충분히 빼낼 수 있는데 그래도 착한 동생이네요. 하, 성민이가 열일한다. 자, 자, 진짜 열일하네요. 아, 성민이 때문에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뭔가를 발견하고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니까 아까 그 보기 힘들다는, 저는 이게 피문어 새끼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하려고 이렇게 손으로 당겼는데 보니까 돌문어 새끼네요. 이런 돌, 돌새끼. 이렇게 물바람을 일으켜서 돌려보냅니다. 잘 가라. 자, 포인트 퇴수길에 뭔가를 발견합니다. 조과망이죠. 조과망인데, 자, 조과망 안에 먹지 못하는 생물들이 가득 있습니다. 저거 먹으면 정말 크게 탈납니다.
Nope.
진짜 배탈뿐만 아니라 진짜 크게 탈날 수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갈 수도 있으니까 절대로 잡아서 먹지 마시고 저런 것들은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냅니다. 자, 먹을 수 있는 거 많죠. 먹을 수 있는 거 많은데 굳이 저렇게 못 먹는 거는 저 잘 알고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돌려보냅니다. 자, 걸러서 들으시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가를 발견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피문어인가 싶어서 내려가 보니까 씨알 좋은 돌문어입니다. 돌문어가 있길래 이렇게 후킹해서 올라옵니다. 후킹은 깔끔했으나 피문어는 아니네요. 아쉽지만 그래도 킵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피문어 탐사를 나와봤는데 수온은 그래도 갈수록 떨어집니다. 그리고 조과도 조금씩 늘고 있으니까 피문어 탐사를 위해서 영덕권으로 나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어떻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